안녕하세요. 디아이와이 강아지 옷 만들기 초코 공방입니다. 오늘은 강아지 tutu 원피스 발레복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먼저 망사 원단인 샤 원단은 조금 빳빳한 것을 준비해 줍니다. tutu 원피스는 이 망사 치마가 밖으로 쫙 퍼져야지 예쁘기 때문에 부드럽고 힘이 없는 것보다는 빳빳한 것을 이용하셔야 밖으로 예쁘게 퍼집니다. 저는 다섯 장을 준비해 주었습니다. 등판은 양쪽 각각 재단해 주었고 진동둘레와 목둘레에는 바이어스가 들어갈 거라 시접이 없고 나머지는 모두 일 센티미터 넣어줍니다. 앞판도 마찬가지로 진동둘레와 목둘레에는 시접이 없고 나머지는 일 센티미터 넣어주세요. 저는 싱글 다이마루 원단을 이용했는데요. 이 원단은 얇고 신축성이 좋아서 여름옷 만들기에 좋은데 끝이 이렇게 또르르 말려서 박음질할 때 조금 주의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리본 준비해 주시고요. 이거는 단추를 껴주는 단추 고리예요. 이 고리를 이용해서 리본을 껴주겠습니다. 박음질 시작하겠습니다. 샤 원단을 포개어 준 다음 윗부분에 주름을 잡아주기 위해서 두 줄로 박음질 해줍니다. 저는 치마의 샤 원단을 다섯 장 재단해서 포개어 주었고요. 샤 원단의 가로 길이는 가슴 둘레 두 배 이상, 그 더 길게, 그리고 길이는 등 길이의 이분의 일이나 그보다 짧게 재단하시면 됩니다. 준비한 샤 원단을 포개어 준 다음 한쪽 시접에 두 줄로 박음질 해줍니다. 주름을 잡아주기 위해 박음질을 해줄 때는 대박음질 기능을 끄고 가장 큰 땀으로 박음질 해주세요. 박음질이 끝난 후에는 밑실을 두 줄 동시에 잡아당겨서 주름을 만들어줍니다. 주름은 가운데 쪽으로 몰리도록 해주시고요. 이 빳빳한 샤 원단을 다섯 장이나 겹쳐서 주름을 만들어 주려고 실을 당길 때 조금 뻑뻑한 느낌이 들 거예요. 이때 실이 끊어지지 않도록 주의해 주세요.
반대쪽에서도 밑실 두 개를 잡아당겨서 주름을 만들어주는데요. 이때 치마의 가로폭이 등판 너비와 같거나 그보다 살짝 좁게 조절해 주시면 됩니다. 등판의 가운데에 들어갈 레이스인데요. 레이스의 목둘레선, 즉 윗부분의 시접을 영 점 오 센티미터씩 두 번 접어서 박음질 해줍니다. 어깨끈에 들어갈 프릴인데요. 프릴의 가로 길이는 아이의 목둘레 정도 해주시면 되고요. 폭은 아이에 따라 다르게 해주시면 됩니다. 한쪽은 직선, 한쪽은 곡선으로 재단해 주시고 주름을 잡아주기 위해 곡선 부분에 박음질을 해줍니다. 프릴에도 주름을 잡아주기 위한 박음질 해줍니다. 프릴의 곡선의 시접에 가장 큰 땀으로 대박음질 기능을 끄고 박음질 해주세요. 이거는 짧아서 한 줄만 박음질 한 후에 주름을 만들어 주었습니다. 망사 치마에 주름을 만들어 준 것과 같은 방법으로 밑실을 양쪽에서 조심스럽게 잡아당겨서 주름을 만들어 줍니다. 이제 몸판 박음질 시작할 텐데요. 앞판의 밑단선에는 고무줄을 껴줄 거예요. 밑단선에서 영 점 오 센티미터 되는 부분에 고무줄을 박음질 해줄 텐데, 만약 올이 풀리는 원단이라면 오버록을 먼저 해주신 다음 고무줄을 달아주시면 되고, 밑에서 영 점 오 센티미터 되는 부분 그리고 양쪽 옆선에 맞춰서 고무줄을 박음질 해줍니다. 그 후에는 밑단선을 일 센티미터 접어서 박음질 해줄 거예요. 고무줄 폭이 영 점 사 센티미터를 사용했고 영 점 오 센티미터 올라간 부분에 달아주었기 때문에 고무줄을 함께 접어서 박음질 하시면 됩니다. 먼저 양쪽 옆선에 고무줄을 박음질 해주세요. 고무줄을 달아준 후에는 시접을 안으로 일 센티미터 접어주는데 고무줄 그 박음질 된 부분을 같이 접어주시면 됩니다. 그 후에는 밑단선에 시접을 일 센티미터 접어서 박음질 해주는데요. 이때는 고무줄이 박음질 되지 않도록 주의해주세요.
남아있는 부분에 고무줄로 인해서 주름이 생긴다면 고무줄을 당겨서 주름을 펴준 다음 박음질 해줍니다. 이제 등판과 앞판을 연결해 줄 텐데요. 올이 풀리는 원단은 옆선을 미리 오버룩 처리해 줍니다. 등판의 밑단선도 오버룩 처리해 주시고요. 저는 올이 풀리지 않은 원단이라 그건 생략해 주었습니다. 이제 등판의 옆선과 앞판의 옆선을 맞춰준 다음 겉길이 맞대어 보도록 놓아준 후 양쪽 옆선을 박음질 해줍니다. 앞판과 등판의 옆선을 겉길이 마주보고 놓은 다음 박음질 해주는데 이때 등판의 옆선이 일 센티미터 긴 게 정상입니다. 앞판은 밑단선을 일 센티미터 접어서 박음질 해준 상태고 등판은 밑단선이 처리가 되지 않은 상태라서 일 센티미터가 더 길고요. 이때는 진동둘레 선을 맞춘 다음 박음질 해주시면 됩니다. 앞판과 등판이 하나로 연결되었고요. 이때 등판의 밑단선이 일 센티미터가 긴 게 정상입니다. 이제 박음질 해준 이 옆선의 시접이 너덜너덜하면 아이들이 불편하기 때문에 등판 쪽으로 눕혀서 위에서 상침해서 고정해 줍니다. 이제 진동둘레와 목둘레선에 바이어스를 달아줄 거예요. 바이어스는 원래 바이어스 방향으로 잘라주는 게 맞으나 싱글 다이마루처럼 신축성이 좋은 원단은 그냥 푸서 방향으로 잘라주셔도 됩니다. 바이어스 방향으로 자르게 되면 원단의 손실이 많은데 푸서 방향으로 자르게 되면 원단을 절약할 수 있습니다. 바이어스를 달아줄 때는 원단의 안쪽에 바이어스의 겉을 대고 바이어스의 폭 사분의 일 되는 부분을 박음질 해줍니다. 진동둘레 바이어스를 박음질 할 때는 바이어스를 살짝 당겨가면서 박음질 해줍니다. 그래야 나중에 박음질이 끝났을 때 진동둘레 바이어스 부분이 안쪽으로 살짝 오므라들면서 모양이 예쁘게 나옵니다.
안쪽에서 박음질이 끝나면 겉이 위로 오도록 뒤집어 주시고요. 남은 바이어스는 반으로 접고 반으로 접은 채로 기존의 박음질 선을 살짝 덮어준 다음 위에서 한 번 더 박음질 해줍니다. 이때는 먼저 박음질 할 때 바이어스를 살짝 당겨 주었던 것과 같은 강도로 당기면서 박음질 해주시면 됩니다. 진동둘레 바이어스를 박음질한 후에는 목둘레에도 바이어스를 달아줍니다. 마찬가지로 원단의 안쪽에 바이어스의 겉을 대고 박음질 해주는데 이 목둘레에는 어깨끈이 들어갈 거예요. 어깨끈을 만들어주기 위해서 이 목둘레 바이어스의 간격을 띄우는 거는 여러 번 설명을 해드린 적이 있는데 앞판과 등판에서 잘려나간 목둘레가 있습니다. 그 잘려나간 목둘레 한 만큼 어깨끈으로 비워준 다음 바이어스를 앞판과 연결해서 박음질하고 또 반대쪽에도 잘려나간 목둘레만큼 어깨끈으로 비워두고 등판으로 이어지는 박음질을 해주시면 됩니다. 이때 이 양쪽에 어깨끈에는 프릴을 달아줄 거예요. 먼저 원단의 안쪽에 바이어스의 겉을 대고 등판을 박음질 해줍니다. 그리고 앞판과 등판에서 잘려나간 목둘레 한 만큼 어깨끈으로 남겨둔 다음 앞판과 연결해서 박음질 해주세요. 반대쪽에도 같은 길이의 어깨끈을 남겨놓고 반대쪽 등판과 이어지도록 박음질 해주세요. 이제 겉이 위로 올라오도록 뒤집어 준 다음 남은 바이어스를 반 접고 기존의 바이어스를 덮듯이 놓아준 다음 박음질 해주면 되는데 어깨끈에는 미리 만들어 두었던 프릴을 달아줄 거예요. 프릴의 겉이 위로 올라오도록 놓고 어깨끈 부분에 바이어스 사이에 껴준 다음 박음질을 해주시면 됩니다.
반대쪽 어깨끈에도 프릴을 달아줍니다. 겉이 위로 올라오도록 놓아주는데요. 미리 고정시켜 놓고 박음질을 해주시는 게 더 좋습니다. 저는 그냥 바로 연결해서 박음질 해주었습니다. 이제 등판과 레이스를 연결해 주겠습니다. 등판과 레이스를 겉길이 시접 방향 맞춰서 놓아준 다음 이렇게 박음질 해주시면 되고 양쪽 모두 이어지도록 박음질 해주시면 됩니다. 원래는 등판과 레이스를 박음질 해줄 때 이 사이에 단추 고리를 껴줄 계획이었어요. 단추 고리를 이 고리가 바깥으로 나와야 되기 때문에 이, 여기서는 안쪽을 보도록 놓아야겠죠. 그래야 뒤집으면은 고리가 나오겠죠. 그래서 이렇게 박음질을 해주려고 했는데 이 고리가 연결된 부분이 이 모양이 좀 괜찮은 것 같아서 저는 겉에서 이 디자인이 보이도록 박음질을 해줄 거예요. 그래서 이 사이에 레이스와 등판 사이에 고리를 끼지 않고 레이스와 등판만 우선 박음질 해주었습니다. 한쪽을 박음질 해준 후에 이 위에 단추 고리를 박음질 해주면 훨씬 수월하고요. 저는 양쪽 다 이어준 다음에 한꺼번에 단추 고리를 연결해 주었습니다. 레이스와 등판이 하나로 연결되었습니다. 이제 이 위에 단추 고리를 이렇게 달아줄 거예요. 한쪽 박음질 했을 때 미리 한쪽을 달아주면 조금 수월할 거고요. 음, 만약에 이 고리만 보이게 하려면 레이스와 등판을 박음질 때 그 사이에 껴주고 박음질을 해주셔야 됩니다. 단추 고리를 겉에서 박음질 해줄 때 앞판이 함께 박음질 되지 않도록 주의해 주세요.
반대쪽도 같은 방법으로 단추 고리를 박음질 해줍니다. 이제 윗부분 박음질은 다 끝났고요. 치마만 연결해주면 됩니다. 원래는 치마와 연결할 때 겉길이 마주보도록 시접 방향 맞춰서 놓은 다음 박음질을 해주고 이렇게 아래로 내려주셔야 되는데, 이 샤 원단은 좀 빳빳한 원단이라 이게 속으로 들어가게 되면 아이 피부에 닿았을 때 조금 까슬거릴 것 같아서 저는 등판 위에 치마를 올려놓고 박음질을 해줄 거예요. 치마에는 주름을 잡아주기 위해서 박음질 해주었던 선이 있습니다. 그 선을 따라서 박음질 해준 다음 주름을 잡아주었던 실은 만약에 빠지면 그냥 빼버리면 되고요. 그대로 두셔도 상관은 없습니다. 그리고 이 주름 잡힌 윗부분도 하나의 약간 모양처럼 보이기 때문에 등판 위에 그냥 놓고 박음질 해주셔도 디자인이 굉장히 예쁘게 나올 거예요. 이제 모든 박음질이 끝났고요. 이 단추 고리 부분에 예쁜 리본만 껴주시면 됩니다. 오늘 보신 강아지 tutu 원피스 만들기 영상은 어떠셨나요? 도움이 되셨나요? 그렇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잊지 마세요. 감사합니다.